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6년 원숭이띠분들의 한 해 운세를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원숭이띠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난 2025년은 여러모로 마음이 흔들리거나 정말 잘하고 있는 걸까? 라는 의문을 자주 품게 되는 시기였을 겁니다. 계획했던 일이 지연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도묘한 거리감이 생겼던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2026년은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흐름의 전환이 시작되는 해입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총명하고 판단력이 뛰어나며 감각이 빠른 띠입니다. 무엇이든 빠르게 이해하고 흐름을 읽는 재능이 있죠. 다만 이런 빠른 감각이 때로는 불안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세상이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스스로를 탓하며 불안해지는 시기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그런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하늘이 다시 원숭이띠에게 길을 열어줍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풀리고 사람과 돈의 흐름이 새롭게 살아납니다. 상반기에는 정리와 변화가 함께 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그동안 해왔던 일의 방향을 다시 잡는 것이 좋습니다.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특히 6월, 9월, 11월은 귀인과 금전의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미뤄졌던 일, 멈춰있던 계획이 다시 움직이고 뜻밖의 제안을 받게 될 가능성도 큽니다. 2026년의 원숭이띠는 한마디로 실력으로 인정받는 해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보게 되는 시기이죠. 이제는 기다림이 끝나고 결실이 시작됩니다. 이제 2026년 원숭이띠분들의 년생별 흐름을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1956년생 원숭이띠분들 지난 몇 년은 유난히 마음이 복잡하고 몸보다 정신적으로 더 지친 시기였을 겁니다. 가족 문제, 건강, 금전, 여러 가지 걱정이 한꺼번에 몰렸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그 걱정들이 하나씩 정리됩니다. 2026년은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해입니다. 그동안 흩어졌던 마음이 차분히 정리되고 가족과의 관계도 따뜻하게 회복됩니다. 음력 3월 이후부터는 건강운이 좋아지고 수면과 소화가 안정됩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규칙적인 생활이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입니다. 새로운 수입은 아니지만 그동안 빠져나가던 돈이 멈추고 지출이 줄어듭니다. 손주나 자녀를 통해 기쁜 소식이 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평온이 곧 복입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면 그 자체로 운이 열립니다. 2026년에 56년생 원숭이띠는 평화 속에 복을 받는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1968년생 원숭이띠분들 그동안 정말 많은 고생을 하셨을 겁니다.
일은 해도 해도 끝이 없고 사람 일은 마음처럼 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2026년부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진짜 반전의 해가 시작됩니다. 상반기에는 정체된 일이 풀리고 하반기에는 귀인운과 금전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특히 음력 4월, 8월, 10월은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인정과 성과가 따르고 사업하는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나 제안을 받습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이 복입니다. 도움을 주는 인연이 생기며 과거에 멀어졌던 사람과 다시 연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금전운은 하반기로 갈수록 강하게 상승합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돈이 돌아오고 투자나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욕심을 부리면 복이 줄어듭니다. 한 번에 큰 성과를 노리기보다는 꾸준히 쌓아가는 것이 길합니다. 건강은 혈압, 체중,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면 좋습니다. 2026년에 68년생 원숭이띠는 노력의 결실을 거두는 해입니다. 그동안의 인내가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1980년생 원숭이띠분들 이제 진짜 빛이 들어옵니다. 지난 23년간 너무 바쁘고 지쳤을 겁니다. 직장에서는 책임이 커지고 가정에서도 신경 쓸 일이 많았죠. 그런데 올해는 완전히 다른 기운이 들어옵니다. 2026년은 기회와 도약의 해입니다. 특히 3월부터 7월 사이에는 새로운 일의 제안, 직장 이동, 부업이나 투자 등 삶의 방향이 바뀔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옵니다. 음력 5월, 9월, 11월은 금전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일들이 풀리고 일의 흐름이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사업하는 분들은 매출이 늘고 직장인들은 성과가 인정받습니다. 상사나 동료의 평가가 달라지며 이제 진짜 자리 잡았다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 금전운도 꾸준히 상승합니다. 하반기에는 재물의 흐름이 안정되고 계획했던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일 욕심이 과하면 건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적당히 쉬는 것이 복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감정적으로도 여유가 생기고 가정과 관계가 안정됩니다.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 있고 기혼자는 배우자와 관계가 깊어집니다. 2026년에 80년생 원숭이띠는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해입니다. 그동안의 인내가 빛으로 돌아옵니다. 1992년생 원숭이띠분들, 젊은 원숭이띠분들 이제 진짜 성장의 시기가 왔습니다. 2025년은 준비와 불안의 시기였다면 2026년은 실행과 성취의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선배의 인정을 받고 새로운 제안이나 프로젝트 기회가 생깁니다. 음력 5월과 10월은 커리어 전환점이 되는 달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쌓아온 실력이 드디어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이직이나 창업을 고민하는 분이라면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훨씬 길합니다. 금전운은 꾸준히 상승합니다. 특히 7월 이후에는 수입이 늘고 투자나 부업에서 좋은 흐름이 들어옵니다. 사람을 통해 기회가 들어오는 해임으로 대인관계를 넓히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도 활발합니다. 솔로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커플은 결혼을 생각하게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해는 자신을 믿는 해입니다. 비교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자기 길을 묵묵히 걸어가면 됩니다. 2026년에 92년생 원숭이 띠는 세상이 나를 주목하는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제 2026년 원숭이띠 전체의 총평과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2026년은 원숭이띠에게 실력의 해, 회복의 해, 그리고 인정의 해입니다. 그동안 쌓은 경험이 빛을 발하고 사람들이 여러분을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금전운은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훨씬 강하고 귀인운이 따라오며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옵니다. 특히 6월과 9월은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제안, 계약, 만남 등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올해의 주의점은 감정 조절입니다. 원숭이띠는 감각이 빠른 만큼 예민해질 때가 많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기도 하죠. 올해는 이런 감정의 파도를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박자 늦추고 한 걸음 물러서면 모든 것이 부드럽게 풀립니다. 건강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지만 과로와 스트레스 누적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하반기에 체력 관리를 잘해야 좋은 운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명상, 운동, 여행 같은 휴식이 올해의 복을 불러오는 열쇠입니다. 2026년의 키워드는 실력과 인정입니다. 그동안 빛나지 않았던 노력이 드디어 세상에 드러나고 당신의 이름이 다시 빛나는 해가 될 것입니다. 누구보다 성실했던 그 시간들이 이제는 당신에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원숭이띠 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6년은 하늘이 다시 웃어주는 해입니다. 그동안의 고생이 결실로 바뀌고 사람과 돈, 명예와 행복이 함께 들어옵니다. 이제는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신있게 새로운 길을 걸어가세요. 생각지도 못한 기회와 행운이 여러분의 삶 곳곳에서 피어날 것입니다. 2026년 원숭이띠분들 모두에게 풍요와 기쁨, 그리고 평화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